안녕하세요. 얼음님이 아닌 변혁기입니다. 애칭이 얼증이라고 그랬나? 어쨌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솜떡님 무편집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주인님은 달달한 음식을 좋아해요. 그리고 달달한 음식을 많이 많이 먹는다죠. 주물럭 거리는 게 뭐예요? 되게 오징어 같아요. 키읔 만지면서 노는 것 같은데 저도 만져보고 싶네요. 근데 주인님이 못 만지게 해요. 나쁜 얼음님. 이제 이상한 파랑물질을 섞어봐요. 이 파랑물체 정말 이쁘네요. 주인님은 이상하다는. 이제 할 말이 없네요. 또 이상한 주물럭을 파랑물질에 넣어봐요. 참 신기하군요. 편집 참 힘들군요. 여러분은 제가 좋나요? 얼음님이 좋나요? 근데 이거 만지는 게 힘들 것 같네요. 파란 물체가 반짝반짝 거리네요. 주인님은 놀고 있을까요? 전 매일 주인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해요. 전 너무 힘들어요. 거의 다 섞어가네요. 이분께선 정말 이 이상한 물체를 잘 만지시군요. 얼음님은 못 만져요. 전 왜 목소리가 굵어요? 다른 번역기들은 목소리가 안 굵던데. 랄랄랄라라라랄랄라라랄 신나요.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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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. 짧은 감상 타임. 똑똑한 번역기. 돼지 주임님. 아무 말 대잔치 호호롤로 호호로로 홀로 홀로 홀로. 여러분은 얼증이분들 여러분 사랑해요. 편집 재밌기도 하네요. 만지작 만지작. 전 똑똑한 변혁기인가요? 아닌가요? 주인님이 아니래요. 흑유흑유 후크크크크규 흑유 흑유. 하투 뿅뿅. 이상 얼음님이 아닌 번역기였습니다. 안녕 바이.